다음 갖고 오니라. 아, 잠깐만요. 됐다. 뭘까? 너 여기 붙니? 아닌데? 여기 안 붙는데? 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여기 안 붙으면은 붙네. 여기. 여기? 얘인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얘구나. 여기. 얘가 여기. 그 다음에 얘가 여기. 넌 여기. 아이고. 거미 밥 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거미님. 이상한 정리정돈? 이상한 정리정돈? 잠깐만, 이거 물 좀 갖고 옵시다. 물 마시면서 해야겠다. 이번엔 또 뭐냐? 골프? 농구? 터키. 뭐가 있을라나? 생각나는 거는 없는데. 보자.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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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에, 난리 났다. 아, 내려간다고, 바보야. 일단 이것부터 맞춰보자. 아이, 에이. 좀, 이게 안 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면 뭐지? 좀만 옆으로. 아유, 아닌가 보네. 이게 최대인데 얘는. 뭘까? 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걸 조금만 더 그거 하자.
아하. 지혜를 빌립시다. 예? 에? 이게 이렇게 돼야 된다고? 왜지? 어? 공이 어디로 떨어지는데? 보자. 아하. 일로는 안 가는데? 커피 쪽으로? 들어가면 야, 이, 아. 에? 세우고 들어가서 세우고 넣고 쭉 들어가서 애벌레 이렇게 하고 들어가서 골프 들어가, 어? 이거는 처음부터 세워져 있어야 되는구나. 아우, 이거 너무 바보 같네. 여기 슉 내려가고, 그러면 사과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로 떨어지면 뭘로 받아야 되는 거야? 어디로 받아야 되는 거지? 이게 여기로 떨어지지 않을까? 결국엔? 아니면 이렇게 해볼까? 애벌레가 먹을 수 있게끔?
너 따로 먹진 않니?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건데? 한 번만 더 보자. 떨어지면 2. 이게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보자. 진짜 이상한 정리정돈이 맞다. 야야야야야, 아, 안 된다. 이렇게 넣으면 여기 쇽쇽쇽 간다는 거야? 예? 이게 도대체 무슨 정리정돈이야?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데? What? 시간이 이렇게 가는데 6시 뭐지? 거꾸로 돌리면 뭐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저 그림자도 움직이는 거 봐, 시간에 따라서. 뭐지? 이렇게 있었잖아. 지금 시간이 몇 시지? 8시 47분. 8시 47분. 안 되는데? 왜 3시가 이파리에 맞추는 거라고? 말도 안 돼. 다른 건 못 맞춰? 아, 와. 이걸 어떻게 알아? 세상에. 이게 뭐람? 대박이다. 이건 그림자가 안 맞는데?
아, 그림자도 옮길 수 있군요. 크기별로 맞춰보자고. 예. 소리 좀 키워도 되지 않을까, 지금? 지금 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이 정도로 하자. 이건 도대체 뭘까? 뭔데? 내가 뭘 만들고 있는 건데? 뭔데? What? 뭔가 주파수를 맞추는 느낌인데? What? 이건 전혀 보이지도 않는다. 여긴 아닌 듯. 이게 제일 밝게 빛나는 곳이 필요하지 않을까? 너도. 이쪽, 엥. 지하라서 맞는 데가 있네. 고양이 같은 게 있는데? 이건 또 무슨 그림일까요? 그냥 끌면 되는 거잖아. 어려운 게 없네, 이번엔. 맞추는 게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이것도 고양이요? 이것도 약간 고양인데?
이것도 고양인데? 기다려봐. 여기가 발이 비지 않나? 별, 이게 없는데? 별이 없어. 여기 있구만. 어우, 그렇지. 셋 다 고양이였구나, 그러면? 너무 이상한데? 이게 뭘까? 여기 있고, 사과 여기 있고, 포스트잇 여기 있고, 지구본 여기 있고. 아, 오케이. 시계는 여기. 컴퓨터 가운데. 보자. 시계 여기 있고. 아, 시계래. 그거 여기 있고. 얘를 여기다 꽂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메모지를 여기에 한 번에 붙여. 열쇠는 여기다가 공중에 올려. 그러면 열쇠는 여기. 여기는 여기. 이것도 여기. 이거 맞추고 시간도 니마. 헤헤. 아, 이거 따로따로구나. 그냥 한 뭐 이 정도 맞춰주고 이것도 이거에 맞게 여기다가 붙이는 걸로 하죠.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게 또 위치가 또 따로 있구나. 붙이면 이건 한 이쯤. 지금 뭐가 그거인 거지? 시계가 안 맞는 건 아닐 거고. 얘도 여기고. 마우스? 아닌데? 얘도 아니고. 시계, 우리 이거 반대로, 아하. 맞추고, 이거 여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맞고, 이렇게 샤샤샤샤. 그래! 사과 꼭다리 반대로 돼 있는 거 좀 그렇지 않니? 이건 좀 너무 찌질하다. 성냥. 응?
잉? 색깔을 바꿔 여기서? 일로 들어가면 뭐 나오는데? 일로 들어가면 뭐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구나. 여기 들어가면, 여기로 들어가면, 그 다음에 이거 두 개인데, 여기 나왔을 때 여기, 여기 나왔을 때 여기, 여기 넣었을 때 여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나와야 되는 데가 나왔고, 나왔고, 나왔나? 나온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딜까요? 예. 예? 예? 뭐야? <clears throat> 용액 막 발라져 있는 것 같은데 저기. 그 있잖아, 과학 시간에 그거별로 다른 거. 오잉? 뭐? 이걸 옮길 수 있는 건 아니야. 이게 뭐지? 어디까지 올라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를 크기별로 맞출 수 있겠다. 이거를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만 작게 하고, 이것도 작게 하고, 얘네를 좀만 키우면 되는 거 아님? 하나는 이거 촛불 크기 맞출 것 같은데 뭐 나중에 하죠. 빠르게 넘기는 걸로 하고 일단 여기 놓고 레몬을 여기 놔도 되는 건가? 뭐요? 이건 또 아닌데. 책을 가지런히 놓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얘는 어디 놔둬야 되냐? 버려지지도 않네. 촛불을 이동시킬 수 있다. 근데 이게 딱히 열리지는 않는다. 움직.